<clears throat> 이래서
제가
예. 알 수가 없으니까.
넘버를 사러 오거나 임대 넘버를 뭐 문의하러 오는 분들이 제가 이런 설명을 해요. 운수회사들이 막 문의가 빗발치게 와요. 너네 왜 그런 얘기를 해주냐. 방송 다 내보내거든요.
예.
그냥 그냥 오픈 다 해요.
예, 예, 예.
그냥 이거 뭔 상관이야. 원래 정해져 있는 국토부에 써져 있는 거 얘기해 주는 거고 그걸 뭐 얘기해 주나 마나 우리 손님한테는 정확하게 정보를 안내해 줘.
그죠, 법인데. 그,
얼마 전에는 외국인 분이었는데 사장님 전 똑같이 백이십 퍼센트예요.
예.
넘버 뗀다니까 이 년이 이제 흘렀어요. 이제 일 년이 남은 상태인데 일 년 동안 우리가 기사 구할 지입료를 다 내고 나가라는 거예요.
예.
삼백만 원을 내고.
야, 그건
이거 미친 짓거리예요.
그러니까
일 년 끝났으면 넘버 떼줘야 맞는데 이 년 지나고 다시 재계약이 들어가서 일 년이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외국인 모른다고 그냥 던진 거예요.
끝나는 거지. 예.
삼백만 원 지입비 다 내고 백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른 거를 보험료를 팔백을 부르더래요.
와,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천백을 놓고 나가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개별을, 개별을 산다고 저한테 하소연하러 왔는데 자기는 이제 달라니까 겁나가지고 줄 생각이었대.
화난다 그거는.
천백을. 음. 절대 안 줘도 된다. 그래서 내가 방법을 알려줬죠.
예.
어떻게 어떻게. 그리고 처리해서 십 원도 안 내고 나갔어요. 네.
대표님한테 전화 온 거 아니에요?
네? 상관없어요. 저희는.
<laughs> 어.
저희는 우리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.